So lovely, day so lovely. Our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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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pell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윤앙랑입니다. 저는 현재 기숙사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주말에 기숙사에서 거주하면 어떻게 살고 있을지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거창한 스케줄은 아니지만 저는 오늘 빨래를 해야 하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저희 앙랑교류 행사라고 앙랑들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이 교류 행사가 있는데 그 행사를 위해서 민지앙랑과 저녁을 먹는 스케줄도 있습니다. 빨래를 돌리는 시간 동안 기숙사의 여러 시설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낮에 본 기숙사의 전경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저기 자세히 보시면 남산타워도 보이고 저기 중앙도서관 시계탑 그리고 옆에 삼백십관도 이렇게 보이는데요. 여기 축구장도 이렇게 잘 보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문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거울 그리고 옷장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문 쪽에 있는 옷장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옷장을 열어보시면 이 위에는 이제 옷걸이가, 옷걸이가 있고 밑에는 이렇게 서랍이 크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음, 저는 가을 웜톤이라서 이렇게 좀 따뜻한 색감의 옷들이 정말 많습니다. 다음은 뒤에는 바로 뒤로 가보시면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은 이렇게 가운데가 세면대, 그리고 왼쪽이 샤워실, 그리고 오른쪽이 변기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출입할 때 보시면 저희는 이제 출입 카드를 꽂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카드를 꽂아야 이렇게 파워가, 전기가 들어오는 형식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저는 이제 왼쪽 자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침대, 그리고 바로 옆에 책상이 있습니다. 네, 세탁을 하러 가는 길인데요. 세탁실은 이 층에 있어서 이 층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각 층에는 이렇게 휴게실도 있고 휴게실에는 냉장고와 저기 다리미와 테이블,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각 층에 분리수거실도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탁실인데요. 많은 세탁기와 건조기 그리고 운동화 건조기도 있습니다. 하이픈페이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세탁 시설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여기 세탁기 옆에 있는 이 큐알코드를 인식하면 빠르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층 밖으로 나가시면 이 테라스도 있고요. 저기 내부에서는 조용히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을 할 수가 없는데 내부는 휴게실도 있고 그리고 세탁실, 헬스장도 있습니다. 제가 시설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기다리면서 먹을 커피를 사러 가고 있는데요. 커피는 삼백팔 관 일 층에 위치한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이게 건물 밖으로 나가려면 오래 걸려서 지하 주차장으로 이동을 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지하 주차장에는 이렇게 이사할 때 필요한 카트와 그리고 박스 버리는 곳도 있습니다. 쭉 가다 보면 이렇게 택배실도 있어요. 벌써 삼백팔 관에 도착했습니다. 팔 관은 저는 여기 있는 발도스 커피를 이용하려고 합니다. 저기 삼백팔 관에는 씨유가 있는데요. 여기 씨유에는 한강 라면 기계도 있습니다. 저는 이용해 본 적은 없지만 한번 이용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는 커피를 수령하고 이제 이 층에 있는 휴게실 책상에서 앙랑 작업이나 이제 독서를 하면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제가 커피를 수령하러 간 사이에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저는 오늘 방에서 빨래가 다 되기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책을 읽을 건데요. 이거는 연주앙랑이 추천해준 도서입니다. 저는 오늘 이거 읽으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책을 다 읽고 하이픈페이에서 알림이 와서 저도 이제 십 분 뒤에 이제 건조된 세탁물을 가지러 가야 되는데요. 민지앙랑을 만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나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민지앙랑을 만나는 이유는요, 앙랑교류 행사 때문인데요. 앙랑교류 행사는 이제 중앙인 가족 여러분들과 교류하는 행사인 학생교류 행사랑 달리 앙랑 내부에서 진행하는 행사인데요. 이제 마니또도 있고 이제 밥친구도 있는데요. 저는 이제 십일월, 십이월 두 달 동안의 밥친구를 위해서 민지앙랑과 만나려고 합니다. 이번 달 미션은 또 간집, 또 가기고요. 유행하는 릴스 찍고 인증하기, 겨울 간식 먹고 인증하기입니다. 저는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세탁물을 찾고 민지앙랑과 일 층 기숙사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 층에서 민지앙랑을 기다리는 중인데요. 삼 개 구간 일 층에도 CU가 있고 지금은 닫았지만 이렇게 학식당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중앙대로에 나왔던 실감미디어 혁신공유대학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채윤앙랑의 밥친구 민지앙랑입니다.
오늘은 빼빼로데이예요. 그래서 제가 초록색 빼빼로를 준비했습니다.
어, 그럼 이따 이거 저희 빼빼로 광장에서 먹일까요?
좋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초록색 선물을 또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 설마 저를 위해서 초록색인 건가요?
네, 초록색 핫팩입니다.
와! <laughs>
날이 추워가지고.
와, 감사합니다. 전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했지만 꼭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제 밥 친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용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갈 또갈, 또간집은요, 민지앙랑의
또간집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도착을 해서 웨이팅 하고 있습니다.
웨이팅.
웨이팅 하신다. <laughs> 왜?
네. 이곳은 저의 또간집 낙원태산로인데요.
언제 오셨었죠?
저는 사실 저번 주에도 왔는데 두 번 다 룸메랑 왔었어요.
음, 룸메랑 친하신가 봐요.
저희 기숙사에서 막역지룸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게 룸메이트랑 친해지라고 만들어진 프로그램이거든요. 혹시 막역지룸이 어떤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막역지룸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룸메이트랑 친해지라고 학교에서 이제 오만 원 상당의 카드를 주면서 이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후기를 잘 쓴 팀한테는 십만 원의 추가 상품권까지 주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여러분들도 잘 알아보시고 신청 많이 많이 해보세요. 기다리면서 이 자리를 너무 앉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바로 이 자리를 그냥 안내해 주셨어요.
<laughs> 저희 지나가다가 키런 팝업 스토어에 왔는데요. 이게 내가 만든 쿠키? 쿠키를 그리는 거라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쿠키들 사이에 <laughs>
이거 다 마음에 든다. 이거 이거
나란히 붙입시다. 네. 이렇게 멸치와 <laughs> 세 개 연속으로. 네.
브이로그 하시는 건가요?
저희 중앙대학교 유튜브에 올라가요?
아.
<laughs> 너무 귀엽죠?
마음에 듭니다.
저희는 이제 빼광에 도착했는데요. 겨울 간식을 메가커피에서 따끈따끈 간식꾸러미라고 팔고 있더라고요.
뒷광고 아닙니다.
따끈따끈 간식꾸러미. 이거랑 이제 아까 제가 준비했던
채윤앙랑이 선물해준 빼빼로입니다.
빼빼로 광장에서
오늘 빼빼로 데이인데 빼빼로 광장에서 빼빼로 먹기, 이게 바로 제 로망이었거든요.
초록색 빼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안에 호떡이랑 우와, 안 붙어요 이거?
우와, 우와. 호떡. 그러면 우리 그 빼빼로로 집어먹기 할래?
<laughs> 십일월 십일일.
십일 일. 어때?
음. <laughs> 햄스터 같다. 저는 이제 릴스를 열 개 정도 찍고 <laughs> 퇴근을 하는 길입니다. 너무 추워요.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저희는 둘 다 기숙사에 살기 때문에 기숙사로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여기 기억하시나요? 정빈앙랑이 축제 브이로그에 총장님과의 네컷을 촬영하기 위해 지나갔던 그 길목입니다.
뭐라고요? 아직 안 보셨다고요?
그렇다면 바로 보러 가기.
민지양의 브이로그 나 안 보셨다고요?
그렇다면 바로 보러 가기. 으아! 너무 좋아. 기숙사의 장점, 밤에 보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기숙사 배경을 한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참고로 기숙사의 통금 시간은 한 시입니다.
새벽 한 시입니다.
그렇지만 시험 기간이 되면 통금이 사라지니까 학생들이 누구나 늦게까지 공부할 수 있답니다.
시험 일주일 전만 해당되니까 참고하세요. 저는 이제 기숙사 제 방에 도착을 했는데요. 마지막에 이제 민장랑이랑 갑자기 신나서 브이로그를 한 열 개 정도 <laughs> 찍는 바람에 이렇게 귀가가 조금 늦어졌는데요. 오늘 일정을 이렇게 모두 마무리했고 이제 해가 모두 졌기 때문에 야경이 너무 예쁘게 펼쳐져서 이제 저녁에 야경을 보여드리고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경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기 잘 보시면 남산타워도 보이고요. 근데 중앙도서관의 시계탑 그리고 곳곳의 건물들의 불빛이 보여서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기숙사 오셔서 이런 야경들을 꼭 즐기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